여러분 안녕하세요. 쩐업주부예요. 저는 ETF 장기 투자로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30대 주부인데요. 도대체 어디까지 하락할지 기약이 없던 ETF들이 정말 오랜만에 다 같이 빨간불이 들어왔어요. 아마 많은 분들이 좀 한숨 돌리고 안도하는 하루였을 것 같은데요. 차이나 전기차랑 글로벌 리튬 앤 2차 전지가 특히 큰 폭으로 올랐죠. 그런데 사실 차이나 전기차나 글로벌 리튬 앤 2차 전지는 고점 대비 여전히 20%, 10% 정도씩 하락한 상태인데도 사람 마음이 어찌나 간사한지 계속 하락하다가 이거 조금 올랐다고 기분이 좋네요. 이래서 주식 투자가 어려운 건가 싶어요. 이런 전혀 이성적이지 않은 사람의 심리가 반영이 되니까요. 오늘 장이 오른 건 미 연준의 의장인 파월 아저씨가 유동성 회수를 당초 예상보다 늦춰서 올 연말쯤 할 수 있다라고 언급하면서 투자 심리가 확 살아났기 때문인데요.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금리 인상은 예정대로 하는 거예요. 금리 인상은 하는데 더 강력한 처방인 유동성 회수는 조금 더 천천히 상황을 보고 진행하겠다는 거죠. 제가 살면서 남의 나라 금리 인상을 한 해 만에 이런 이슈를 이렇게 신경 쓰고 살게 될 줄 몰랐어요. 아무튼 그래서 여전히 금리 인상은 진행하는 것이고, 금리를 인상하면 주가에는 어떤 영향을 미칠까? 주가가 정말 하락할까? 그렇다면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 이런 것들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는데요. 오늘은 이 이야기를 여러분들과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일단 왜 이렇게 금리 인상을 하려고 하나? 다들 아시는 것처럼 코로나 이후에 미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가 돈을 정말 어마어마하게 풀었죠. 특히 미국은 2008년 금융위기 때는 6년에 걸쳐서 4조 달러를 풀었었는데 2020년 코로나 사태 때는 단 3달 만에 3조 달러를 풀어버렸어요. 코로나로 인해서 사람만 바이러스에 침투된 게 아니라 사상 초유의 락다운 이런 사태가 벌어지다 보니까 경제도 엄청난 치명상을 입게 됐고, 이런 응급 상황이다 보니까 유동성 공급이라는 응급처치를 빠르게 한 거죠. 그런데 이제 2년여가 흐르면서 어느 정도 경제가 회복되어가고, 그래서 이제는 인공호흡기를 달 정도는 아니다. 인공호흡기 때도 살 수 있을 만큼 괜찮은 상태다 라고 판단되기 때문에 서서히 금리를 올리려고 하고 있는 거예요. 특히 돈풀기의 부작용으로 시중에 돈이 넘쳐서 돈이 흔해지고 그로 인해서 돈의 가치가 떨어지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물가 상승이 급격하게 이루어져서 7% 정도대의 물가 상승률을 보이고 있는데요. 이런 정도의 상승률은 미국 역사상 몇 번 없는 수치라고 해요. 그러다 보니까 금리 인상을 통해서 돈의 가치를 다시 끌어올리는 게 다급해진 거죠. 그러면 이렇게 금리를 인상하게 되면 주가는 정말 하락할까요? 사실 남의 나라 물가가 잡히고 말고는 중요한 게 아니고 주가에 어떤 영향을 줄까가 제일 궁금하죠. 그런데 다행인 건 과거 사례를 봤을 때 생각보다 금리를 인상한다고 해서 주가가 하락하지는 않더라고요. 과거 2008년 금융위기 이후에 미국은 2016년부터 몇 년에 걸쳐서 금리를 올렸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이 기간 동안에 오히려 나스닥 지수는 쭉 우상향을 했어요. 결국 주가라는 건 기업의 본질적인 가치대로 돌아가게 마련인데 금리 인상이 기업의 본질적이고 근본적인 가치에 영향을 주냐 하면 그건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경기가 회복되어 가기 때문에 인공호흡기 떼는 정책인 이런 금리 인상 이슈를 언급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속도를 잘 조절해서 부작용이 생기지 않고 이 정책 효과가 경제에 잘 녹아들 수만 있다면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오히려 경기가 회복하고 꾸준히 성장할 수 있는 계기가 되는 거죠. 물론 단기적으로는 금리를 인상하면 주가가 하락할 가능성이 높기는 해요. 그래서 지금 다 팔고 현금화했다가 주가 떨어지면 다시 사는 그런 선택을 할 거냐. 저는 그 저점과 고점의 타이밍을 맞추는 건 너무 어려운 일이라고 생각을 하고, 또 장기적으로 봤을 땐 금리 인상 이슈가 기업이나 그 산업의 본질적 가치를 훼손시키는 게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앞으로도 꾸준히 미국 우량주를 담고 있는 TIGER미국테크TOP10과 TIGER필라델피아반도체나스닥에 투자할 생각인데요. 오늘 저의 이야기가 여러분들의 투자 고민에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로 응원 팍팍 부탁드려요. 안녕!